드디어 갤럭시버즈 실버가 도착했습니다. 노트 텐을 구매하면 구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쿠폰을 줘요. 원래 정가는 막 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제가 이걸 한 달 전에 주문했는데 드디어 왔어요. 옆에 블랙은 사촌 언니가 그냥 산 건데 같이 리뷰해볼 거예요. 이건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했는데 저보다 늦게 주문했거든요. 근데 저보다 빨리 왔어요. 삼성 진짜. 자, 실버 개봉해볼게요. 우선 상자를 보여드릴게요. 상자는 별게 없어요. 이렇게 있고 이제 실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뜯어보면 여기 뚜껑 쪽에 퀵 가이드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안 읽어도 잘 쓸 수 있어요. 다시 넣어둘게요. 그리고 이제 이 밑에 작은 박스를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C 케이블하고 wingtip하고 earbud tip이 있거든요. 사이즈별로. 이거는 그냥 그 유에스비 단자에 뽑는 C 케이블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이즈별로 earbud tip하고 wingtip이 있어요. 근데 이 C 케이블이 있긴 한데 그게 없어요. 그 콘센트에 꽂는 거. 그래서 핸드폰 충전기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 이용하셔야 돼요. 이제 한번 본체를 볼게요. 음, 너무 영롱 같아. 저도 이거 기대를 안 했거든요. <laughs> 너무 영롱해요. 케이스부터 약간 약통 모양 같기도 하고. 이렇게 열어볼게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이게 사람들이 파리 눈깔 같다고 하기도 했고 보청기 같다고 그랬거든요. 기대를 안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영롱해요. 자석이 별로 안 튼튼하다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근데 제 기준에선 음 되게 잘 닫히고 여기는 자석도 생각보다 강한 것 같아요. 이렇게 뒤집었을 때 잘 안 떨어져요.
이렇게 본체. 그리고 보시면 불이 두 개가 있어요. 이 바깥이랑 안에랑, 이 안에 불은 이어폰의 충전 정도를 나타내주는 거고, 이 바깥 불은 충전 케이스의 충전 정도를 나타내주는 거래요. 이제 한번 연결하는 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상단바를 내리시고 한 번 더 내리시면 블루투스가 있어요. 그 블루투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때 이어폰을 충전 케이스에서 분리해주세요. 그럼 이 블루투스가 연결 가능한 디바이스를 자동으로 찾아줍니다. 여기 갤럭시 버즈 뜨는 거 보이시죠? 이거 눌러주시면 새 디바이스가 감지됐다고 뜨고 연결을 눌러줄게요. 그러면 갤럭시 웨어러블 어플이 자동으로 설치가 돼요. 다 허용을 눌러주시면 돼요. 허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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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용. 그러면은 폰 설정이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나머지도 다 허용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선택이기 때문에 저는 선택을 안 하고 넘어갈게요. 그럼 이 갤럭시 버즈로 이용할 수 있는 어플이 이렇게 쭉 뜨거든요. 이건 나중에도 설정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기본 어플만 켜두고 넘어갈게요. 다음 도움말이 나오는데 이것도 나중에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터치패드 사용하는 방법이 나오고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있게 설정을 할 수도 있고, 이거 휴대폰하고 태블릿에 등록을 할 수도 있고요. 핸드폰으로 무선 충전 공유를 할 수가 있어요. 정말 급할 때는 유용할 것 같고, 케이스 배터리 잔량 표시 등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완료를 눌러주면 설정이 끝나요.
이게 이제 갤럭시 웨어러블 화면이고 여기서 다양한 걸 조절할 수 있는데 이퀄라이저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풍성한을 둬볼게요. 그리고 위에는 이어폰 양쪽에 다, 어, 배터리 잔량이 표시가 되어 있고 도움말을 누르면 아까 그 화면이 뜨고요. 알림 설정 들어가면 아까 첫 번째 나왔던 화면에서 나왔던 어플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뜹니다. 그 내 이어버드 터치패드로 넘어갔네. 빅스 음성 명령은 빅스비가 나오고 저는 나중에 음량 조절하는 걸로 바꿨어요. 그리고 내 이어버드 찾기 들어가서 이어폰이 조그마니까 어디 막 굴러다닐 수도 있잖아요. 여기서 찾을 수가 있어요. 이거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갤럭시버즈 잃어버렸을 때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사촌언니 갤럭시버즈 블랙인데 이 블랙이 지금 빠져 있잖아요. 잃어버렸다고 가정을 하고 이 웨어러블 어플에 들어가셔가지고 내 이어버드 찾기 이걸 눌러줄게요. 하고 시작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이어폰에서 새소리가 나요. 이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됩니다. 끝!